아 존나 춥다 씨발. 안녕하세요 씨발놈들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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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laughs> 이거는 예, 그거 처리해 주시고요. 띠용 띠용 띠용. 좀 잘생겼는데? 인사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씨발년아 좀.
아 오늘 오늘 머리 있는데 어떠냐?
어, 잘생겼는데 오늘?
어.
야 일로 와봐. 옆에 서봐.
그럼 뭐임?
재명철.
아니 누가 몰라서 물어보나 한자 뭐냐고. <laughs>
한자 내 이름이지 씨발라 막 뭔데?
어쩐지 어쩐지 못생겼더라.
김성현 신상 공개합니다. 서구 공.
이렇게 너의 집까지 오고만 거야. 눈물에 반지고 모르고 싶은 걸. 우리네 환히 웃을 때도
안될 바람이 우리를 감싸줄 때. 아니 이게 썸네일임?
잘하는데?
이렇게 마주 앉아. 그대만 있다면?
아니 성현아 이 씨발 새끼야 좀.
아니 빨리 좀 네가 골라봐봐. 슬픈 초대장?
아 진짜로 이 씨발로 말겨. 푸세식이라 후달린다니까?
버스에서 싸면 어꺼
집 간다는 적 없는데?
어, 집 안 가?
개새끼야.
술 마실 거임?
잠깐만 이 새끼 나 집 보낼라. 이런 씨발년.
아니, 아니 집 간다며.
아 잠깐만. 이러면 오늘도 못 찾아는 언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학교 폭력 아닙니다. 저희 친해요. 뽀뽀 한번 할까? 내가 부탁처럼 보여?
고기 한 번도 구워본 적이 없어.
어?
살면서 한 번도 구워본 적이 없어.
개빌러이네 그냥.
개부르자네.
진짜 맛있겠다. 먹을 수 있겠음?
뭐를?
삼겹살.
이건 무슨 개소리냐 자꾸. 아우 씨발 집게로 그냥. 아 씨발로. 성이 나는 맨날 니랑 대화를 하면 무슨 대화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
유익한 정보 알려주잖아.
야 김성현, 박근영 잔을 한번 보셈.
응? 귀엽네. 소녀소녀하구만. 더 엎으면 안 돼. 이거 사만 팔천 원짜리.
야 짠 쳐줘. 잔이 잔이 비었네 니가. 근데 뭐 니 아까 두 잔 먹었잖아.
어.
아니 이렇게 꼽는 거 아니라고. 아 이런 씨발.
자글자글하게 구워야지 맞지?
야, 술 잘 마신다잉.
야 각을 내서 먹냐. 진짜 빡세긴 하다. 야. 한입 더 받아라.
잡아줘.
아, 뭐하냐? 야, 뭐하냐? 아, 씨발. 아, <laughs> 뭐하냐?
아 빨리 처먹어라. 얼굴에 붓기 전에.
아, 나 늘어지네.
성현아 얼굴 쳐 빨개지지 말고 먹으라고.
뭐하냐?
<laughs> 콩나물 같은 새끼야 좀. 그거 왔나? 아니 아직 보디 가자 아이가.
벤치 몇 등?
아이 씨발. 아 동문서답. 아. 형님 이거 넣을 거야 고추?
아니?
야 부탁 같은?
아니 하지 말라고 성현한테.
몇 번 얘기 아니야 씨발. 야 넣어 그냥. 빨리 새끼야. 선생님 너 이거 두부 다 처먹냐? 나한테 몇 끼인데 역질문을 하는 거야 너.
일진 정치방 삼십입니다.
동네 넘겼는데 씨발.
뭐라고 이씨.
야이 좆땅 딸보 백색증 백혈색 씨발. 야이 좆들어보 야이 땅 딸보 야이 미친 싸가지 없는 야이 개바라지 새끼야.
근데 포항은 인정 못함.
뭘 인정을 못해. 너 어디지? 김포지?
응.
김포 전방 좆틀러가지고 씨발 그냥 청룡 개찌끄레기 그냥 족밥보내 그냥. 니 같은 새끼들밖에 없잖아.
전방이 진짜 개기하는데.
개소리야. 전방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그냥 북한 대기만 존나 하다가 그냥 사이렌 울리면 그냥 쎄쎄쎄 존나 하고 그냥 쓰레기 같은 새끼 씨발놈이. 암타이로.
어?
암타이로.
오오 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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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린다 찐대 뿌린다.
안 돼.
담배 무슨
아.
됐어 됐어 됐어.
외계인 화장실을 가야 돼.
그 뭔데?
외계인이 나옴.
외계인 나온다고?
진지하게.
외계인 누군데?
외계인이 누군데는 씨발려나. 진짜 나옴. 어, 어떻게 한번 가볼래?
살짝 무섭긴 하네.
아이씨.
상담 뭐하고 감당 뭐하는데.
플러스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음.
<laughs> 뭘 야래 씨발로 나.
다 왔디, 다 왔디. 외계인 다 왔디 진짜로.
와? 진짜네?
진짜라니까? <laughs> 진짜라니까?
Let's go.
진짜네?
어.
Let's go. 잠겼다.
잠겼다고? 어, 지랄.
와 씨. 와 씨발 개 무섭다. 도망가자. 어,
나 오늘 골드 갈 때까지 집 안 간다.
조금 봐봐. 진지하게 배꼽 떼 긁어가지고 햇반 쇠고기 비벼 먹는
하하하하하.
예, 연락할 연락하고 싶은 여자분들 연락 주세요.
코뚱이를 따라잡을 신입 롤 유튜버입니다. 예, 예, 예. 전화번 보이시죠? 예, 처맞, 처맞고 싶어. 어? 에? 예? 예, 아까 보셨죠? 신입 롤 유튜버인 거. 어? 반말하지 마 너. 어, 너 말이야 보고 있는 너 새끼야. 어? 너 임마 너. 아까 내 몸 봤지? <laughs> 찾아와 우리 집으로. 우리 집 달서구 아파트는 얘기 안 할게. 너 달서구로 와봐. <laughs> 가라해. 잘 가요. 병신 새끼야.
바이. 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딱 좋네요. 예. 드라이브 한대 피시죠? 낭만 있네요. 뭐라고 씨발? 너 방금 뭐라 했냐? 제 머리 어때요? 뭐라고 씨발 소가 핥았다고? <laughs> 기사님이 착하셔가지고 양해를 구했는데 예. 야, 받았는데 네가 기사님이야? 씨발 어? <laughs> 아니 씨발 와봐 너 나랑 어? 너 삼 대 몇 치는데?
니 몇 시인데?
난 오백 넘지 지금.
진짜로?
어.
진지하게?
어.
감동 원.
형 언더아머 입을 수 있어. 근영이 형이거든. 연락해. <laughs>
탈해 이제.
아 탈게요 기사님. 왜 그래요? 미안해요.
가자.
갈게요. 간다고.